튀어요? 다이아 삼인가?
격가세 기기여.
병신 같은 새끼야. 뭐 열여덟 개 쏘고 병가세를 해달래. 근데 요즘 좀 족같은 게 뭔지 암? 디에스엘알 하니까 씨발 무조건 씻고 방송해야 돼.
좀 씻어라. 왜 맨날 젠수체이 닮은 상태로 방송 키냐 병가세야 우휴.
오늘 씻었다 이 씨발년아. 씻은 게 지금이야. 자, 두과자. 안 통하지? 안 맞지? 아우 다 먹어야지. 리신 왔다 리신 왔다 리신 왔다 리신 왔다. 가자. 죽여놔 죽여놔. Q 나한테 맞췄어 리신. 니가 이겨. 니가 져. Q 돌면 이겨. 오 맞췄다. 나이스. 아 씨발. 와 이거 W가 안 주는 거 본 사람. 멀리서 볼베 W가 안 주면서 더블유큐로 좀 마무리하는 거 깔끔하잖아.
왜 죽였어?
아니 그냥 볼베 이 새끼 진짜 콩 빠져놓고 존나 깝치기를 죽여버렸어. 이게 나야. 야 너 볼베한테 당하면 죽어요. 뒤로 빼봐 뒤로 빼봐 뒤로 빼봐 뒤로 빼봐 뒤로 빼봐 이 씨발 좀.
아앙 기마띠 요론 꿀림 세개 나이타. 고 평창에서 닥지하지 말라고 하는 거 생.
내꺼. 어 나이스. 아 씨발 내가 뭐 걔 조스로 보이나. 바로 나. 아니 왜 여기서 게임을 하는 거야 아크샤나? 도대체 왜 여기서 한타를 하는 거야? 직스도 없는데. 깔끔하고 이거 볼베. 봐봐 나랑 같이 하니까 얼마나 쉬워. 나는 킬을 먹으면 해줘. 그냥 먹어.
자.
요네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게 씨발 내가 리신 계속 마크해가지고 리신 씨발 바론 스틸 못하게 계속 리신만 마크했는데 다 해준 건데 위에서 어그로 끄니까 직스가 막 폭탄 존나 던지니까 애들 좋아 죽잖아.
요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키읔.
살려. 살리지마 버려. 어.
아앙 기마띠 네임 님 세계 나이다. 미션 걸면 받아줄 거냐?
어야 샤코야. 뭐야 너. 뭔 개지랄을 하는 거야. 지랄을 하네 이 빙신 같은 새끼. <laughs> 딜량 딱 보면 아크샨 일 등 나 이 등. 어, 뭘 사 등이야. 나 딜 많이 했어. 넘어갈게요. <clears throat> 못해가지고 열받았어.
단판 미션 슈.
미션 뭔데? 일단 줘봐. 킬당 이백 개 대상 마이너스 백! 오케이! 캠 줄여서 부담스러워요? 눈을 감아! 빨리 나 방송 쳐들어와서 지랄하지 말고. 자, 들어가자. 뭐야 이 새끼. 미쳤어? 뭐? 아니 돌았나? 아니 돌았구나. 잡았죠? 이미 잡았어요 이거. 병신 컷.
왜 죽였어?
마오카 이 새끼 뭐 내가 선 부른 줄 알고 라인을 족같이 뭐 와리와리 와 지랄 불알 발광하길래
죽여버렸어. 이네, 에랭네.
자 순순아 킬당 이백 개 미션 준비됐어. 어 들어가자. 나이스. 형! 형이 해주는구나. 아우도 해주니까 형도 해주는 이게 바로 동방예의지국의 어 그거지. 어 맞잖아. 내가 내가 형이야? 너 같은 동생 둔 적 없다 라고 할 뻔. 잡아버렸네. 응 김어링. 카서스야 요네 맛이 어때? 아우야 아우야 해줘. 아우야 너 같은 동생 너무 좋고. 아 이거 십오 분 게임인데 잠깐만. 이거 킬당 이백 개도 못 빨겠는데? 야미 야무지게 먹어야 돼. 나 가고 있어. 아우야 버텨. 아 야! 어우 맛있다. 이거 너무 맛있다. 히트다 히트. 어 깜짝이야. 아, 내, 내, 내 머리 공 떨어지는 줄.
아이 씨발 나한테 그냥 킬 좀 왜 사미라한테 주려고 해. 아 거기 사미라 있다고? 어이 씨발아! 나한테 주면 되잖아. 야 베이가 자르러 가자. 라카나 베이가 준비됐어? 준비됐어 라? 어 여기 있다. 그렇지. 여기 들어가자 얘들아. 아니 씨발 여기 들어가자니까. 돌아가져라 좀 씨발. 제발. 오케이! 백 개 이득. 제발 그래냈지. 저막으로 놨잖아. 아, 풀까지 나온다 마지막. 나쁘지 않잖아. 팔, 이, 십육 빼기 육. 천 개네? 어 나쁘지 않은데? 천 개 시원하게 샷! 누누 사십 초에 칼부로 인베감 안 오면 그냥 혼자 감. 오케이. 아 이거 아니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캐리는 내가 한다. 네 면상이 캐리? 아니 지거 잠수해놓고. 근데 눈 오면은 인베 좀 같이 해주는 게 좋은데. 나 캐리 하지 뭐. 되는 거 아니야? 뭐하대연. 스택을 이미 다 쌓았다는 게 무슨 말이야? 저기 요네가 게임 나갔는데 왜 게임을 포기해? 요네 게임 안함. 이번 이겼어. 잡아버렸고요. 이거 육 레벨이야 얘. 이게 육 레벨인데? 캐리 캐리 해줄게. 됐다. 잡았죠? 잡아버렸쥬. 눈 왔거든요. 풀. 나이스. 누나 좋았다. 어, 풀 아낀 것도 너무 좋았는데? 어떻게 풀 아꼈지? 아니 그라가스는 배치기 선마해가지고 저렇게 신발 아이오니아 가면 때릴 수가 없어.
아, 가... 아 근데 풀로 가고 싶었는데 가면은 바로 이거 배치기 들어오는 각이라. 하는 중인데? 시원하게 보든지. 야미. 저저! 여기까지.